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순성입니다. 히트 효과로 낙융 서치하고 패 한 장 돌려줍시다.
쓸모없는 섀도르를 돌리시다니 역시 교수님이세요.
닥치세요 아봉구. 섀도르는 나중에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덱으로 잠시 돌아간 것뿐입니다. 증지랑 진염용 스텝 꼬이는 거 생각해서 미리 던져줍시다. 무명자가 있었군요. 진염용으로 회피해줍시다.
아니 근데 로가디언 나올 텐데 낙윤이 의미가 있나요?
상대는 저번 체인의 사피라의 효과를 발동한 상황. 그렇다면 그랑기뇰의 트리거가 충족되었다는 뜻이. 그랑기뇰로 체인 꼬아줍시다. 티폰은 좀 성가시군요. 티폰 무력화를 위해 플루르드리스 가져와 줍시다. 이때 무명자로 롤을 찍었어야 했는데 타이머에 쫓기듯 하다보니 가디언을 찍어버렸군요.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티아라입니다. 좀 편하게 가나 싶었는데 어김없이 찌가 날라오는군요. 착지해줍시다. 턴 받으면 이기는 상황이니 미리 던져줍시다. 크샤 룰 특수하기 전에 융합. 크악! 기껏 나온 빈검용이 초융합의 제물이 되어버렸군요. 진염용으로 살려서 격철용 코스트라도 보내줍시다. 이때 스크림을 가져오길래 착지하는 줄 알고 나균 발사를 해버렸는데 좀 이르게 쓴 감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알베르 효과 썼는데 체인 안되는 데미지 스텝까지 기다릴 걸 그랬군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